이 사람들은 타인의 믿음대로 행동합니다. 어떤 영역이든 초기에, 초기에 빠른 성취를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체계적인 훈련을 받았을 수도 있고, 연습, 연습량이 다른 사람보다 더 많았을 수도 있고, 흥미가 커서 적극적으로 습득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 이유로 또래보다 조금 빠른 성취를 보인, 보인 학생에게 너는 재능, 재능이 있다고 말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긍정적인 효과와 부정적인 효과가 동시에 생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재능이 있다는 자신감으로 더 적극적으로 잘 배워서 더 빠르게 빠르게 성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반면에 도약해야 하는 시기에 포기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성장은 어려운 것을 학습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데 쉽게 풀리지 않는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내 재능은 여기까지인가, 인가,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여기까지 나면서 생각, 생각하고 포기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막막한 문제를 만나서 이를 풀기 위해 쩔쩔매는 과정에서 뇌는 성장하는데 재능이 있다는 착각 때문에 노력해볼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까지 수학을 잘해서 자신이 수학에 재능이 있다고 생각한 학생은 대학에서 한 차원 어려워진 수학을 만나고는 나는 재능이 없다는 생각에 힘껏 노력해 보지 않고 포기합니다. 그렇다면 <clears throat> 타고난 재능이 정말 있을까요? 이 뇌과학자들과 함께 인간 성장을 연구한 스탠퍼드 대학교 조 교수는, 몰러 교수는 한 영역에서 타고난 성과를 낼 만큼 뇌가 발달한 경우는 영 점 영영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사람의 뇌는 제각각 독특하게 생겼습니다. 뇌 구조는 적절한 훈련을 거치면 새로운 경로가 형성되며 모양, 변합니다. 뇌의 차이 때문에 자폐가 있을 수도 있고 노력에 비해 좀 더 쉽게 성취를 이룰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차별성을 고려한다고 해, 고려한다고 해서 수학머리나 글쓰기 재능, 미술 감각, 음악머리 같은 것을 갖고 태어나는 경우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 누구나 성장하려면 반복적인 훈련을 통해서 뇌신경망을 발전시켜야 합니다. 이 만약에 나는 무슨 분야에 재능이 없다고, 없다고 생각을 한다면 그것은 완전히 오해입니다. 재능이 없는 것이 아니라 충분한 훈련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재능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훈련을 통해서 개발되고 성장하는 것입니다. 나는 무슨 분야에서 재능이 없다고 생각을 한다면 사회에서 주입한 잘못된 고정관념으로 위축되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의 가능성을 닫아버린 것은 아닌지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이 지능검사를 마치고 무작위로 선택된 학생들에게 당신은 아이큐가 높다고 이야기하면은 그 학생들은 성적이 오릅니다. 내가 더 잘할 수 있다고 믿으면 믿음에 부합한 노력을 하기 때문에 더 잘하게 됩니다. 이 가능성의 폭발인 성장 마인드셋이 있습니다. 이 마인드셋의 대가인 스탠퍼드 대학교 심리학과 캐럴 드웩 교수는 컬럼비아 대학교의 수학 강의실에서 작은 실험을 했습니다. 이 연구진들은 수학은 기본적으로 여학생과 안 맞는 과목이라는 메시지를 학생에게 전달했습니다. 이 피드백을 받은 여학생 중에는 성적이 떨어지는 학생과 그대로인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 차이는 마인드셋에서 나왔습니다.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학생은 성적의 변화가 없었지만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학생은 성적이 떨어졌습니다.
성장 마인드셋은 지금 내가 어떤 수준이건 역량을 더, 역량은 더 개발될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이에 반해 고정 마인드셋은 재능은 고정, 고정되어 있어서 더 이상 발전하지 않는다고 믿는 것입니다. 이 여자는 수학이 잘 안 마, 안 맞는다는 편견이 있더라도 성장 마인드셋은 학생은 다른 수학을 더 잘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반면에 고정 마인드셋인 학생은 역시 나의 한계는 정해져 있다는 생각에 위축됩니다. 이렇게 성장 마인드셋은 뇌과학을 근거로 더 큰 힘을 받고 있습니다. 이 과거에는 성인 되면 뇌에 있는 신경회로는 고정되어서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발전된 뇌과학 연구로 왜 이 신경회로도 평생 끊임없이 변한다는 것이 알려졌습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냄새로 맡고 맛보고 움직이는 모든 활동이 뇌를 재구성합니다. 새로운 자극을 받으면 뇌에 새로운 신경회로가 생기고 신경경로 간에 새로운 연결이 생기고 이미, 이미 있던 경로는 더 강화됩니다. 이를 신경가소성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고정 마인드셋과 성장 마인드셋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이 기본전을 전제로 한 고정 마인드셋은 지능은 정해져 있다고 보, 보고 있고, 성장 마인드셋은 지능은 성장할 수 있다고 미, 믿습니다. 그 욕구는 남들에게 똑똑해 보이고 싶다는 욕구가 있었고, 성장 마인드셋은 더 많이 배우고 싶다는 욕구가 있었습니다. 이를, 이 셋을 통틀어 도전 앞에서는 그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이 도전을 피하고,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도전을 받아들입니다. 역경 앞에서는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쉽게 포기하지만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맞서 싸웁니다.
노력에 대해서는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하찮게 여기지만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완성을 위한 도구로 여깁니다. 또 비판에 대해서 고정 마인드셋은 옳더라도 무, 무, 무시하지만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비판으로부터 배움, 배웁니다. 아. 남의 성공에 대해서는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위협을 느끼거나 시기와 질투심을 갖기도 하며 하지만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지만 을 가진 사람들은 교훈과 영감을 얻는다고 합니다. 그 결과는 고정 마인드셋은 현재 수준에 정체되고 잠재력을 발휘하지 못한 반면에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잠재력을 발휘해서 최고의 성과를 내곤 합니다. 이 앞서 말씀드렸던 신경 가소성의 대표적인 사례는 런던 택시 기사들의 뇌입니다. 이 런던에서 택시 기사가 되려면 런던 중심가에 있는 채링 크로스역에서 반경 육 마일, 약 이 점 오 킬로미터로 아, 그 안에 있는 이만 오천 개의 도로와 이만 개의 랜드마크를 모두 외워야 한다고 합니다. 런던 시내의 지리와 경로를 익히는 데만 삼 년에서 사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학습한 택시기사들의 머릿속에는 런던의 지도가 저장됩니다. 택시기사의 뇌를 연구한 결과 길을, 기, 길을 기억해 저장하고 머릿속에 지도를 그리는데 관여하는 해마가 부피가 커졌으며 경험 많은 택시기사일수록 해마의 화백질 밀도가 높았습니다. 한편 택시기사를 은퇴하고 나면 해당 영역의 해마는 해마다 줄어들었습니다. 아홉 살의 카메론 모트는 세 살 때부터 라스무센 뇌염이라는 희귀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대뇌의 반구에 만, 만성 염증이 생겨서 우뇌가 손상되는 병이, 병입니다. 이 의사들은 우뇌를 제거하면 왼쪽 몸이 마비될 것이라 예상하면서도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우뇌를 제거하는 수술을 계획했습니다. 그런데 우뇌 제거 수술 후에 카메론은 완벽하게 회복하며 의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어린아이라서 신경 경로의 생성이 빨랐기 때문에 우뇌의 기능을 수행할 신경 경로를 좌뇌가 만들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이 카메론은 수술 사 주 만에 걸을 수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또래와 같은 습득 역량으로 정상적으로 공부도 했, 했습니다. 이 카메론의 빠른 시, 뇌신경 회복에 힘입어서 어린아이를 대상으로 한 반구 제거 뇌수술이 더 많이 진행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 스탠퍼드 대학교의 조 블러 교수는 평균적인 성적을 가진 중학생 팔십삼 명과 십팔 일 동안 여름 수학 캠프를 열었습니다. 캠프 첫날 인터뷰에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자신은 수학 머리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 캠프에서 수학을 배우고 십칠 일 뒤에 기수전 시험과 동일한 수준의 수학 시험을 다시 치렀으니 평균 수험 점수가 오십 퍼센트나 올랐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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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년에서 삼 년이 걸리는 성취를 단 십칠 일 만에 거둔 것이었습니다. 이 놀라운 변화는 카메론 모트의 뇌 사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교수진들은 캠프에 참여한 중학생들에게 카메론의 뇌 사진을 보여주고는 뇌가 어떻게 회복되어 기능하고 있는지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재능을 탓하던, 탓하던 학생들은 뇌가 절반밖에 없는 아이도 하는데 나라고 왜 못하냐고 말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